이에 맞는 치료법으로 치료해야 증상을 완화시키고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다. 이 요법은 위염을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만 건강한 식생활과 의사의 지침을 따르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된다. 위염이 있으면 정말 불편하다. 위의 윗부분에 통증과 타는 듯한 느낌이 생기면서 웰빙 지수는 극도로 낮아진다. 이 글에서는 집에서 위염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본다. 위염이 삶을 위협하는 위험한 질병은 아니지만 그 증상은 일상생활을 참으로 불편하게 만든다. 위염은 무엇일까? 쉽게 말해서 위염은 위점막의 염증이다. 위점막은 위벽의 내벽을 보호하는 세포 조직이다. 염증이 생기면 신체에 여러 가지 반응이 생길 수 있다. 이 병이 생기는 이유는 다양한데 대표적으로는 다음의 원인들이 있다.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박테리아로 인한 감염, 불안, 흡연과 음주, 수술. 위염의 복잡성. 일반적으로 같은 질병의 환자들은 공통된 증상, 유사한 증상을 보인다. 하지만 위염은 사람마다 다 다른 경향이 있다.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위내시경 검사를 해야 할 수도 있다. 여러 가지 위염 증상 중 다음의 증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트림, 위의 통증, 위나 가슴 쓰림, 복부가 빵빵해짐, 복통, 구토, 혈변. 집에서 위염을 치료하는 효과적인 방법. 위염은 복잡하다. 하지만 위염을 치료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집에서 치료하는 효과적인 방법도 있다. 아래 내용을 참고하자. 일. 감자즙. 생감자는 위염 치료에 정말 좋다. 감자즙을 활용하면 가장 좋다. 감자즙은 제산제로서 위염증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또 가스 발생도 감소시킨다. 재료: 감자 두 개. 만드는 방법. 감자 두 개 껍질을 벗겨간다. 소쿠리에 넣고 잔에 즙을 낸다. 마시는 방법. 감자즙은 따뜻한 물에 희석한다. 그래야 액체가 더 부드러워질 것이다. 하루에 세 번 이상 마시는 것이 좋다. 식사하기 전에 한 번씩 마신다. 이. 쌀물. 이는 감자즙과 비슷한 효과가 있다. 따라서 쌀물도 위염 치료에 효과적이다. 집에서 만들기도 가장 쉽다. 재료: 물 이 컵, 쌀 이분의 일 컵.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다.
물이 끓으면 쌀을 넣는다. 팔 분간 끓인 후 불을 끈다. 쌀을 걸러내고 물만 보관한다. 충분히 식으면 하루에 두 번씩 마신다. 삼. 천연 요구르트. 천연 요구르트 성분은 위점막의 염증을 예방해준다. 천연 요구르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와 젖산균이 함유되어 있다. 따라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박테리아의 확장 능력을 감소시켜준다. 물론 시중에 판매되는 요구르트를 먹어도 되지만 집에서 백 퍼센트 천연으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다. 위염을 치료하고 위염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요구르트를 세 컵씩 마신다. 사. 귀리. 귀리는 위염으로 인한 속쓰림이나 염증을 치료해준다. 또 수용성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어 전반적으로 건강에 좋다. 재료: 귀리 한 컵, 물 두 컵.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다. 귀리를 넣고 육 분간 끓인다. 설탕을 넣어 달게 만들지 않는다. 오전, 아침 식사 중에 마셔야 한다. 오. 유기농 꿀. 꿀은 여러가지 장점이 있는 식품이다. 위염 치유도 그 장점 중에 하나이다. 속쓰린 증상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위염 치료 효과가 있다. 게다가 위 점막 치료에 도움되고 위염 증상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된다. 재료: 물 한 컵, 유기농 꿀 이, 삼 티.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다. 하지만 너무 뜨겁지 않게 마실만 한 온도로 데운다. 꿀을 넣는다. 잘 섞어 마신다. 아침 식사로 꿀물을 마시는 게 좋다. 심선아 영양학 박사는 위장병의 주범은 매운맛이 아니라 짠맛이라고 말했다. 매운 음식을 섭취한 후 속이 쓰린 증상은 매운 음식 속의 나트륨 때문이라고 한다. 오히려 적당량의 매운맛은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다. 육. 위염 치료에 좋은 알로에 베라의 효능. 알로에 베라는 아주 인기 있는 재료이다. 이것은 높은 영양가 때문에 역사적으로 높은 가치를 인정받아왔다. 여기에는 항산화제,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하며 소염, 해독, 항균 작용을 한다. 이것을 먹으면 소화 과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순환 완화제 효과가 있어 노폐물의 제거를 돕는다. 알로에베라는 알로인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의 효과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미생물 세균총을 돕는다. 또한 점액질도 공급하여 위점막을 회복시키고 보호하는 활성 원료 중 하나이다. 그 결과 궤양 및 위산 과다를 완화한다. 이것의 치유 효과는 조직의 치유를 돕고 향후의 위험으로부터도 보호한다. 알로에베라는 알칼리성으로 알려져 있어 몸의 피에이치 수준에